미미야, 모모야. 미미야, 언니랑 좀 친해져 보자, 이제. 모모야, 모모야, 애기한테 와봐. 미미한테 와봐. 모모야, 미미 좀 받아줘. 응? 미미 좀 받아줘봐. 예뻐해줘봐, 모모야. 모모야, 애기야. 이제 식구 됐잖아. 이리 와, 모모야. 간식 줄게. 애기랑 좀 친해져봐. 응? 응, 미미도. 많이 친해졌네. 우리 모모가 많이 받아줬네, 애기. 처음에 안 받아줘서 많이 힘들었는데. 헉, 싸우지 말고 애기 좀 받아줘. 모모도 한 입 먹어. 우리 모모가 예뻐요. 미미도 먹고 모모도 먹고 친하게 지내자. 응? 많이 친해졌네. 지금이 한 20일 만에 조금 친해진 것 같네. 미미야, 언니가 안 받아줘? 언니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. 미미야, 모모야, 애기 좀 받아줘. 미미야, 언니 밥 먹는데 한번 가볼까? 아직 언니가 무서워.